음. 아, 그래갖고 나는 방과후, 딱 필요한 방과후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분위기에서 딱 자격증 그냥 메일로 우편으로 보내주세요. 하기도 그렇고.
안 되니까 얘기해 그래도.
음.
얘기해야지 돼. 하여튼 그러면 언니 월요일 날 올 거야?
아, 몰라. 지금 슬아가 25일부터 방학이라고? 25일이면은
아니 12, 23, 24, 25, 26이야. 그 방학 때는 우리 엄마랑 여기
아, 그러니까 월요 월화 수중에 오라는 거잖아.
어.
음.
엄마 잠깐만.
글쎄, 아유, 내가 지금 꼼짝하기가 싫어가지고, 아유, 막 머리도 지금 기름이 얼마나 쪘는지 일주일은 안 씻었나 봐. 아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가기가 가면 또 와야 되는데 갔다가 우리 맨날 12시, 1시에 일어나. 응.
집에서만 있지 말고 그냥
아니, 맨날 움직이지. 나갈 때 나가고, 여기 돌아다닐 때 돌아다니고 하지. 볼 일 있으니까.
아니 집에만 있으니까 오라는 거지. 아, 언니 싫으면 안 와도 되는데 심심할까 봐 그러는 거지.
응. 선정이야 어디 가면 좋아하지. 내가 움직이기가 귀찮아가지고. 우리 언니가 맨날 일주일에 일하러 나오라는데도 아, 왜 이렇게 쉬기가 귀찮은 거야. 그거. 아, 내가 어 주말 진 주말 지나고 내가 갈 수 있으면 전화를 할게. 근데 내가 지금 내가 근데 자신을 못하는 게 아우 너무
나올 거야?
알았어.
그래서 그러니까 갈 수 있으면 내가 전화를 해줄게.
어.
어, 그래, 잘 쉬어. 어. 슬아야, 여보세요? 슬아야. 끝나버렸네.
Can't ignore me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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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, 저리 가.